안녕하십니까. 이규화의 필통입니다. 오늘 법무부가 형사사건 공개 금지 등에 관한 규정이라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부훈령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그런데 이게 굉장히 논란이 많이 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형사사건에 관련해서는 언론이 취재를 하는데 여러 가지 제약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훈령입니다. 법무부가 이것을 11월 한 달간 시범 실시를 해보고 12월 1일부터 전면 실시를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한마디로 이 법무부가 계속 조국 전 장관 일가와 조 장관이 곧 검찰에서 조사를 받을 예정인 가운데 조 전 장관을 보호하려는 그런 꼼수가 아니냐 하는 그런 시각이 있습니다. 즉 오늘은 이와 관련해서 법무부 조국 보호 정말 끝이 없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무부 훈령을 보면 일단 검사와 형사사건을 수사하는 검사와 수사관은 언론을 접촉할 수 없도록 아예 원천 봉쇄를 했습니다. 대신 검찰청의 전문 공보관이 관련한 브리핑을 하면 기자들은 그것을 받아서 기사화할 수 있는 그런 체제로 바꾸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만약에 언론에 오보가 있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그 오보를 낸 언론사의 기자는 검찰청 출입을 봉쇄하겠다, 그러니까 금지하겠다는 그런 방안도 제시가 됐습니다. 검찰청 출입이 금지되면 검찰청에서 브리핑하는 것에 참석할 수 없는 것은 물론이고 당연히 취재에 굉장히 큰 제약이 생기겠죠. 그리고 이게 지금 정말 그 21세기 대한민국에서 언론의 자유도가 많이 이렇게 향상됐다는 대한민국에서 법무부가 이런 언론의 취재를 제약하는, 국민의 알 권리가 당연히 침해될 수밖에 없는 이런 훈령을 내놓는다는 게 굉장히 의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그 언론 단체나 언론학자나 또는 기자들이 굉장히 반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이것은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지금 보고 있냐면, 지난번에 대통령도 문재인 대통령을 포함한 법무부 그리고 이 대검찰청의 자체 그 개선 이 상황으로 이 형사 피의자가 소환이 될 때 공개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공개 소환, 포토라인에 세우지 않겠다. 이런 그 개선안을 내놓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공개 소환을 하지 않겠다. 이런 그 개선안을 내놨었는데 그 개선안이 내놓자마자 처음으로 그 수혜를 입은 사람이 누굽니까? 공인으로서? 조국 전 장관 부인 정경심 씨 아니에요? 그래서 정경심 씨가 검찰 수사를 받는데 공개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나와서 뭐 황제 조사를 받았다 이런 말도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법무부가 오늘 발표한 이 훈령을 보면 이젠 조국 전 장관이 이 다음 주쯤에는 아마 검찰에 소환이 돼서 이 조사를 받을 것 같은데 마침 그 시기에 맞춰서 또 이 훈령을 발표했어요. 이걸 보면 또 많은 분들이 상식적으로 조국 전 장관을 좀 보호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당연히 그렇게 오해하지 않겠습니까? 충분히 오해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 그 훈령의 일단 문제점은 일선 취재 기자들은 뭐 절실하게 느끼겠지만 일반 국민들이 제3자적 입장에서 보더라도 이것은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검찰의 그 훈령대로 한다면 수사관이나 수사검사를 기자가 취재를 못하게 되면, 그리고 전문 공보관이 브리핑하는 자료만 갖고 쓴다면 우리나라 모든 언론의 기사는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받아 쓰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법무부는 우리가 불러주는 대로 써라, 그런 뜻이겠죠. 이건 세계 어느 나라에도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엄격히 보더라도 이것은 아무리 양보를 하더라도 헌법 21조에 규정된 언론의 자유와 국민의 알 권리를 명백히 침해하는 것입니다. 법무부가 생각을 해도 너무 잘못 생각한 겁니다. 이게 청와대하고 조율을 거쳐서 나온 건지 좀 굉장히 의문이 되는데요. 들려오는 소식에 따르면 대검찰청은 검사와 수사관 접촉을 아예 원천 봉쇄하거나 그리고 기자의 검찰청 청사 출입을 아예 금지하는 것은 이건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 하면서 대검찰청, 윤석열 대검찰청은 법무부 안에 동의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반대를 했다는 거예요. 당연히 그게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언론이라는 게 없는 사실, 권력이나 정권, 이런 데를 상대를 해서 감춰진 진실을 들춰내어 국민에게 알림으로써 부패와 이 비리를 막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게 언론의 역할이거든요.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출입기자들과 담소도 나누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문재인 대통령은 그랬습니다. 언론은 행정, 사법, 입법에 이은 제4부다. 언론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나라는 언론의 자유가 지금 향상되는 나라다 하면서 언론의 자유를 굉장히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며칠도 지나지 않아서 언론의 재갈을 물리는 이런 훈령을 만든다는 것은 법무부가 대통령의 의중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 아니면 문재인 대통령이 뭐 재갈을 했는지 참 그게 좀 의문입니다. 이것은 여러모로 봐도 문제가 많은 그런 훈령이고 특히 이 조국 전 장관의 수사가 곧 예정된 상황에서 조국 장관을 보호하는 것이라는 그런 오해를 받기 때문에 당연히 폐기를 해야 됩니다. 만약 폐기를 하지 않는다면 지금 그 언론사, 검찰청 출입하는 언론사 이 법조팀장들을 비롯한 관련 기자들뿐만 아니라 언론사에서 아주 공동으로 성명도 내고 아마 이에 대한 부당성을 알리는 그런 운동, 그러한 행동이 아마 있을 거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법무부가 이번 훈령을 만든 거에 대한 생각을 고치고 만약에 이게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했다면 사과까지 해야 되겠죠. 예, 법무부의 현명한 판단을 기다립니다. 이 건은 조국 전 장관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분명히 있다고 많은 국민이 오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만약에 청와대까지 이게 보고가 됐다면 청와대의 조속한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